일 인 가구가 코스트코에 가면 꼭 집어와야 할 가성비 좋은 소고기 국거리, 소고기 양념 불고기, 베이컨. 저는 이 세 가지가 떨어지면 코스트코에 가요. 이 많은 국거리는 하나씩 냉동했다가 해동해서 쓰기 좋고요. 불고기도 양이 많죠. 이 점 칠 킬로그램인데 이만 구천 얼마였던 것 같아요. 이게 제법 양념이 잘 돼 있어서 맛이 좋아요. 이걸 불고기로만 볶아 먹을 양으로 가늠해서 담고, 다른 응용 요리할 때 이를테면 불고기 덮밥이나 궁중떡볶이 그런 거 해먹을 때 쓰려고 한 주먹씩 따로 담고 이렇게 해서 냉동해 놓습니다. 이 베이컨은 도톰해서 씹히는 맛도 있고 맛있는 기름이 많이 나와서 음식이 맛있어지더라고요. 특히 김치볶음밥 할 때는 이 베이컨으로만 해요. 보통 세 줄씩 냉동해 놓지만 얘는 두 줄씩 냉동해도 충분해요. 싸고 품질은 좋지만 양이 너무 많아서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는 엄두가 안 나는 코스트코 장보기. 냉동실에 항상 쟁여 있어야 든든합니다.